같이 보자. 그래서 1105번을 같이 봅시다. 1105번을 보시면요. 자, 1105번 보시면, 자, 이항분포인데 확률 얘기가 나왔으니까 독립시행의 확률로 생각을 하는 거야. 시행 횟수가 n번인데 성공이 두 번 했다는 얘기니까 NC2가 되고, 그럼 2분의 1 성공의 확률인데 성공 두 번 했다는 얘기니까 실패의 확률이 또 2분의 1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그럼 n-2제곱 이렇게 될 거고, 다음에 10배가 될 거고, x가 1이라는 얘기는 한 번 성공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NC1 이렇게 될 거고, 다음에 성공을 한 번 했고 나머지는 다 실패했다는 얘기인 거잖아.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이게 실패와 성공의 확률이 같다 보니까 요게 2분의 1의 n제곱이에요. 여기도 2분의 1의 n제곱이에요. 즉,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뭐야? NC2가 10배의 NC1과 같다. 요것만 푸시면 끝나는 문제였다라는 거지. 그래서 2분의 n의 n-1이라는 게 10n이랑 똑같았다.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n이 20의 n이랑 같았었고요. n제곱에 마이너스 21n이 제로니까 n은 21이 되지 않겠냐라는 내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중요하답니다. 자, 그 다음 1107번 조금만 더 풀고 가자. 여기는 1107, 아우 좀 짜증나게 생겼지. 식도 그렇고 같이 좀 볼게. 그러니까 뒷부분은 쉬워. 앞부분은 좀 신경 써야 돼, 여기는. 자, 어떤 씨앗의 발아율은 90%라고 한대. 씨앗 중에서 임의로 10개를 심었을 때 발아하는 씨앗의 개수를 X라고 하지. 그리고 X가 9 이상의 확률이 다음과 같을 때 K값을 구하래. 우리 이거 B로 쓸 수 있다. 자, 씨앗 몇 개 심었어? 10개 심었지. 시행 횟수가 몇 개야? 10번이야. 발아하면 성공일 거 아니야. 성공의 확률 얼마야? 0.9야. 이 말인 거잖아. 됐지? 그러면 PX가 9 이상이란 얘기는 X가 9하고 10하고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 두 개 더한 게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뜻인 거야. 그래서 PX가 9하고 PX가 10번 다 나오고 끝이지 뭐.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렇게 될 거니까 너 보고 정리해봐 라는 뜻인 거야. 그럼 PX가 9라는 얘기는 10번 중에서 9번 성공했다는 얘기고요. 아, 0.9 쓰면 안 되겠다. 분수 썼으니까 10분의 9에 9제곱에 10분의 1이 실패겠지. 한 번은 실패하셔야지. 플러스 10C 10에 10분의 9에 10제곱 이렇게 될 것인데 얘네들을 요렇게 만들라는 얘기는 요걸로 묶으란 뜻인 거랑 똑같아요. 그치? 이게 이제부터는 그냥 잡스러운 그거야. 뭐 그냥 계산이야, 계산. 그럼 보면 얘가 1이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요만큼이 딱 문제가 원하는 그거야. 그럼 뭐야? 10의 10제곱분의 9의 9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곱한 게. 곱하기 얼마? 10C9는 10C1과 같이 이렇게 일단 쓰자. 왜? 10의 10제곱 9의 9제곱 됐지? 이렇게 썼어. 다음에 아유 쓰지 마. 얘는 좀 요거스럽게 쓰자. 10의 10제곱분의 9의 10제곱인데 9 곱하기 9의 9제곱이라고 써도 되지 않냐? 그치? 왜 이렇게 해요? 이거 묶었잖아. 나도 묶으려고. 뭘로? 요걸로 묶으려고. 됐어? 자, 그러면 10의 10제곱분의 9의 9제곱으로 묶어주면 곱해서 똑같은 게 10 더하기 9가 되잖아. 10의 10제곱, 9의 9제곱, K는 얼마? 19, 4번. 됐죠? 그냥 뒤에는 그냥 잡스러운 계산. 잡스러운 계산, 잡스러운 계산. 시간이 애매하네. 8번을 한번 해보자. 8번을 한번 해보자.